구속하라!
김건희는 윤석열을 윤석열을
구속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김건희는
구속하라!
김건희는 윤석열을 윤석열을 서울에 본 관객이 천만을 넘었다고 합니다. 아까 발언자도 이야기했지만 군부 독재 전두환과 검찰 독재 전두환, 윤석열, 국민을 탄압하고 자기 정적을 제거하는 독재자라는 점에서 완전히 똑같지 않습니까? 윤석열이 전두환 아닙니까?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검찰 독재 윤석열을 몰아내자! 전두환은 군사독재, 윤석열은 검찰 독재, 윤석열을 몰아내자! 전두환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국민이 항쟁으로 끌어내리지 않았습니까? 윤석열 어떻게 되겠습니까? 범국민 항쟁으로 윤석열 탄핵되지 않겠습니까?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민생파탄 검찰 독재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 독재 끝장내고 대한민국의 봄을 찾자! 노래 듣고 행진 이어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시민 여러분, 윤석열 탄핵과 김건희 특검을 통해 나라를 바로 세웁시다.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습니다. 주권자인 우리 국민이 나서야 할 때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네, 저희 행진 차량이 이태원 참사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숱한 국민들이, 청년들이 죽어갈 때 윤석열 무엇 하고 있었습니까? 이 참사의 책임자, 주범 누구입니까? 너무너무 분노스럽습니다. 여러분의 왼편에 이태원 참사 현장이 있습니다. 이곳에 잠시 멈춰서서 참사로 희생되신 분들을 추모하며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왼편 참사 현장을 향해 멈춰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희생되신 분들을 추모하며 윤석열 탄핵으로 참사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이루겠다는 마음을 담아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묵상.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절대로 잊지 않을게. 꼭 기억할게, 다 기억할게. 아무도 외롭지 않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탄핵이 추모다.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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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 가로막는 윤석열을 탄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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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뜨거운 분노를 가지고 다시 김건희 특검 윤석열 탄핵을 위한 힘찬 대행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쳐보겠습니다. 김건희는
특검으로!
김건희는 한동훈이 국힘당 비대위원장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정부 조직을 넘어서 정당까지도 정치검찰이 장악했습니다. 이게 민주주의 국가입니까? 윤석열 검찰 왕국 아닙니까?
맞습니다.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민생파탄 검찰 독재 윤석열을 탄핵하라!
민주주의적인 검찰 독재 윤석열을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탄핵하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거 받아들이실 수 있겠습니까?
아이고.
심지어 대구 지역에서도 상황이 이러니 위기를 모면하려고
탄핵하자!
탄핵하자!
네, 이 끝난 이렇게 어, 경찰 분들이 많은 걸 보면서 더 마음이 좀 찢어지는 것 같아요.